세계 최대, 최고의 바이오 의약 산업을 선도하는 삼성바이오로직스. 더 건강하고 나은 삶을 향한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의지는 전 세계 인류를 향한 위대한 약속입니다. 세계 최대 생산 능력과 최첨단 설비에 기반한 초기 개발부터 임상 및 상업 생산에 이르기까지의 전 과정에 end-to-end 서비스를 제공하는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내재된 인류애는 풍요로운 현재를 넘어 내일의 희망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삼성그룹의 경영 원칙 중 하나인 환경, 안전, 건강 중시 이념을 이어받아 안전사고, 질병, 환경오염 제로 목표 달성을 위하여 경영진뿐 아니라 모든 임직원이 참여하여 안전경영 역사에 기록될 업적을 쌓아왔으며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기술과 규모 그 어느 하나도 양보할 수 없는 한국 바이오 업계의 최강자, 안전 환경에서도 예외는 없습니다. 사회 연속 화재 우수 사업장 선정과 공간 안전인증 획득으로 증명된 바이오 의약품 위탁 생산 기업의 World Safety Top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지엠피와 안전을 연계함으로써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었던 안전관리 기법을 창출하고 씨에스오의 적극적인 안전관리 활동 참여로 세계적 안전관리의 스탠다드를 만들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지역사회 및 협력사와 함께 사회공헌 프로그램을 지향하며 노동부 안전문화 실천 추진 엠오유를 통해 안전의 신모델을 완성하고 있습니다. K-바이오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과감한 도전과 열정의 역사는 대한민국 안전대상이 추구하는 일치합니다. 인류의 밝고 건강한 미래를 열어가는 행복 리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바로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글로벌 리더 한국동서발전은 국내 총발전 설비 용량의 팔 점 칠 퍼센트를 담당하며 에너지 공기업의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인류의 지속가능한 가치를 더욱 높이기 위한 이에스지 및 탄소 중립 경영, 안전과 환경에 대한 무한 책임을 실천하는 한국동서발전은 대한민국 발전의 동반자이며 환경 보존을 최우선하여 건설된 최첨단 당진발전본부가 한국동서발전의 명예와 가치를 대표하고 있습니다.
당진발전본부는 안전과 환경을 최우선으로 하는 경영 방침과 과감한 투자와 완벽한 관리 체계는 세계 발전소 안전관리 성공의 역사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당진발전본부는 발전소 내 소방시설을 비롯한 모든 안전설비에 대한 전 임직원의 이해도와 조작 능력을 최고 수준으로 격상시켰으며 이십사 시간 통합방재센터의 운영과 실전을 방불케 하는 작동 성능 시험은 최상의 대응 능력을 유지하는 핵심입니다. 국내 최초로 안전복지관을 설립하여 안전이 바로 복지라는 새로운 가치를 대내외에 표명하였으며 세이프티 콜을 통한 즉각적인 위험 제거 활동, 안전문화 정착을 위한 육 대 수칙 전개 등은 우리나라 산업시설 안전경영에 큰 울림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동서발전 당진발전본부 수상은 우리 전 직원 모두가 함께한 창조적인 안전경영 활동의 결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안전 최우선이라는 핵심 가치를 가지고 깨끗한 에너지를 공급하겠다는 전 직원의 신념과 책임은 늘 새롭고 더 강해질 것입니다. 한국동서발전이 가장 든든한 행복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친환경 에너지 생산의 새로운 비전을 실현하고 있는 당진발전본부의 모습은 인류의 미래입니다. 국민의 행복을 지킨다는 자부심과 단 한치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와 책임으로 세상의 등불이 될 것입니다.
새로운 가치 창조를 향해 무한도전의 신화를 창출한 최고의 글로벌 리더 현대자동차 그룹. 최고가 최고를 이룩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자동차 연구소 남양연구소가 있습니다. 안전하고 자유로운 이동과 평화로운 삶을 향한 위대한 여정은 모든 인류를 향한 현대자동차 그룹의 고귀한 사명입니다. 인간과 환경을 경영의 제일 원칙으로 하는 현대자동차 그룹의 미션을 수행하며 고성능, 고품질, 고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있는 남양연구소는 정부로부터 안전관리 우수연구소 인증을 받았고 연구소 최초로 공간 안전 인증을 획득하는 등 연구소 안전 경영의 글로벌 탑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화재와 환경사고 제로의 목표를 달성하며 보건과 교통안전 등 전 부문에 특화된 표준화 모델을 구축했습니다. 월간 안전 뉴스레터 발행과 교육 훈련을 통해 안전을 일상으로 정착시키고 법령 기준을 초과하여 최첨단 방재 기술을 적용하여 안전의 신뢰성을 한층 더 강화하였을 뿐 아니라 소방시설 가이드라인과 화재 대응 매뉴얼을 자체 개발하여 단 한치의 빈틈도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더 나은 가치와 가능성을 실현하는 이곳 남양연구소는 현대차의 풍요롭고 안전한 미래의 상징입니다. 대한민국 안전대상이 추구하는 가치 실현을 위해 가장 든든하고 더 확실한 리더가 되겠습니다.
모든 인류가 상상하고 꿈꾸는 미래를 실현하는 현대자동차그룹의 무한 가치 창조, 늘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끝없이 도전하는 현대자동차그룹의 모든 노력과 성과는 바로 대한민국의 힘입니다. 현대자동차 남양연구소가 만들어가는 세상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